수많은 곡, 수많은 욕, 수많은 호응, 수많은 정적, 수많은 편, 수많은 적, 수많은 도움, 수많은 거절, 수많은 업적, 수많은 편견, 수많은 존경, 수많은 동정, 수많은 환영과 수많은 차별, 별 수많은 일, 자랑스러워할 수만은 없지만 뭐 깊숙이 발 담갔지. 무릎 아래 앞다퉈 날 물어뜯는 닥터피쉬. 나도 한때 미꾸라지. 이제 먹이 사슬의 피라미드를 조각 케이크처럼 먹어치운 다음 용트림. 거듭 실망할걸. 안티들은 내 인터뷰나 다큐멘터리만 봐도 양아치완 거리가 멀어. 오직 호의 실제 품행 누리꾼 내 공예 지코는 인격이 두 개. So what? 난 아이돌이었다, 래퍼였다, 호감이었다, 비호감이었다. 극과 극 어느 축에도 못 껴. 1년에 한 번꼴로 사망했다. 부활해. Am I ghost, am I zombie? 남은 건 혼 아니면 몸. 내 겁먹던 신인 시절 섣부른 gimmick이 어중된 이미지를 형성시켰으니 So sometimes I regret it. 구설수 올라 매일 아마 낙하 지점은 차가운 맨땅일 테지. High risk high return. 유턴 할까 주춤대다 뒤로 맞춰 기어. 혹독히 치러 이름값 위기 닥쳐도 넘치지 위트가. 치고 박아 안전장치 없이 맷집 키워가 Never die. 우여곡절 끝에서 황홀경을 느끼네. 후렴구는 생략했어. 나머지 맡길게 네 생각에. Think.